성도 여러분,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하나님은 심판의 주이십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면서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. 하늘의 복 누리시고 이 땅에서 풍요한 삶을 사는 것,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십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또 우리 하나님은 심판의 주이시다라는 거죠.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전능한 저울에 달아서 결산할 날이 다가올 것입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, 우리가 이 땅의 나그네와 같은 짧은 인생을 살 때 무엇을 가지고 심판하실까요? 하나님의 판단 기준은 무엇이라 생각합니까? 내가 세상 나그네 되었을 때에 주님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해 주시고 세상 나그네가 아니라 천국 본향을 사모하는 천국 나그네로 살게 해 주셨듯이 우리도 이 땅에서 지극히 작은 나그네들을 위해 섬길 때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고 하늘의 상급으로 채워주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.